하나님의 자녀 그리고 예수님의 백성인 제자들에 대하여서 이제 우리가 가져야 될 의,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더 나은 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는 구절들을 연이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수로 말미암아서 얻게 되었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덧입혀진 의, 그리고 이제 우리가 목표로 하여 추구해야 하는 의는 바로 문자에만 얽매인 것이 아니라 문자가 담고 있는 의미까지 넓혀진 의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행위에만 제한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까지도 더 깊어진 의다 라고 말씀드렸고, 또 사람들이 다 옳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한다면 아무것도 아니라 생각하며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는 더 높아진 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또 나머지 세 가지를, 그 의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세 가지를 이야기하시죠. 하나는 맹세에 대한 것이고, 하나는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는 동해 복수법에 대한 것이고, 하나는 원수 사랑에 대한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하면서 이것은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의임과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셔서 우리에게 주신 의고, 그리고 이것은 또한 제자들의 주도적인 성품이 어떠해야 되는지도 보여주는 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녀로 삼으시고 예수님께서 백성으로 부르신 자들의 마음속에 주도적으로 있는 성품이 어떠한가를 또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인데, 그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진실입니다. 진실. 자, 우리 33절 한번 읽어볼까요? 33절 있습니다. 시작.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으나 라고 얘기합니다. 맹세가 무엇입니까? 맹세는 자기 자신의 진실함을 무엇인가 가치 있는 것을 걸어서 입증하는, 진실을 입증하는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인가를 걸고 약속하는 행위이죠. 내가 이것 이렇게 말하면 내가 반드시 지키겠다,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진짜다라는 것을 확증하기 위하여서 가치 있는 것들을 다 걸어놓고 그렇게 약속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옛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진실함을 입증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였습니다. 내가 말하는 게 진짜다, 그것을 입증하는 것이 맹세함으로써 드러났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또한 이 저변에는 무엇이 깔려있냐면 불신이 깔려있는 것입니다. 믿을 수 없는 세상 속에서 믿게 하기 위한 수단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맹세를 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사람이 말하는 것, 이 사람이 지금 약속한 것을 지킬 것이라는 것을 입증했다라는 말이죠. 그러나 세월이 지나면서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맹세를 하고서도 지키지 않았고, 그것을 지키지 않는 것에 한몫했던 것이 바로 서기관들의 해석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하고 나면 나 진짜 그렇게 할 거야, 그렇게 해주겠다, 돈을 갚겠다, 혹은 너를 도와주겠다, 뭐 이런 약속들을 맹세를 하면서 했거든요. 그런데 그 이후에 말을 바꾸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바꿀 수 있는 어떤 근거를 제공해 줬던 것이 서기관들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당시에 약속을 하면서 하늘을 걸고 맹세를 했고 땅을 걸고 맹세를 했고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걸고 맹세를 했고 내 머리를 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말을 바꿨습니다. 그런데도 괜찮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지 않은 것은 절대적인 구속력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내가 이걸 걸고 얘기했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지키지 않는다 할지라도 절대적인 구속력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진실을 입증하기 위하여서 주신 도구였던 맹세를 가지고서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거짓을 정당화시키는 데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아라. 하늘로도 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보좌다. 하나님의 이름과 연결되어 있지 않은 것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보좌다. 땅으로도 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발등상이다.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아라. 거룩한 임금의 성이다. 네 머리로도 하지 말아라. 그것은 다 하나님의 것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면서 맹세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오해해서 맹세 자체를 하지 말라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여전히 우리는 맹세하잖아요. 서약을 하고 서원을 합니다. 공적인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법정에 서보셨거나 증인석에 서보시면 항상 뭘 합니까? 맹세를 합니다. 저는 목사 안수를 받을 때에 맹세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를 위임할 때에도 맹세를 했었고 여러분들도 그 자리에서 맹세를 했었습니다. 그러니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 약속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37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 말은 이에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무슨 말인가 하면 그리스도인이란, 예수님의 제자란 뭘 맹세해서 진실을 입증하는 자가 아니라 그 사람이 말하면 그게 진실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나는 이렇다라고 말하면 그게 맞아야 되는 거예요. 이전에 사역할 때에 제가 맡은 보직이 그래서 제 핸드폰에는 연예인들의 전화번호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행사나 이런 것들을 할 때 섭외를 해야 될 때에 섭외하기가 참 어려워요. 저희들이 있는 곳이 경산이잖아요. 그래서 서울에서 여기까지 오기도 좀 힘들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그런 상황들 때문에 섭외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또 좋은 분들을 또 이렇게 인지도 있는 분들을 섭외해야 되니까 애를 쓰는 거죠. 잘 안 되는데. 그래서 섭외를 했어요. 어렵게 섭외를 했어요. 됐어요. 그 날짜를 맞추는 것도 참 어렵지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례 같은 거 비용을 이제 try하고 이렇게 결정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서 어느 순간인가 매니저가 전화가 와서 못 가겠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아, 문제가 생겨서 못 오겠다고 해요. 저희 같은 경우는 그렇게 되면 행사 전체가 흔들리잖아요. 마음이 많이 어렵더라고요. 그 이유가 뭡니까? 라고 얘기하니까 몸이 안 좋아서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바로 연락을 했는데 그분은 또 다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거짓말인 거예요. 오겠다라고 약속을 했던 그 약속이 시간이 지나면서 바뀐 거예요. 그러면서 못 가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분에게 있어서 가겠습니다, 내가 그때 약속해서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지금보다 더 인지도 있는 스케줄이나 더 나은 행사가 없으면 가겠습니다 이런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믿을 수가 없는 것이죠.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어떤 곳에 설교하러 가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해놓고 거기보다 훨씬 성도가 많이 모이고 훨씬 더 큰 집회에서 같은 날 약속이 들어오면 먼저 한 약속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잡히고 나면 어떻게 합니까? 아, 죄송합니다. 일이 생겨서 못 가겠습니다 라고 취소하는 것은, 이 사람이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더 큰 집회가 없으면 가겠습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믿을 수가 없는 것이죠. 앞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네, 그렇게 하죠. 고치겠습니다. 바꾸겠습니다. 그렇게 약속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뒤에 가서 그 말을 바꾸는 거예요. 상황과 환경이 바뀌고 자기의 마음이 바뀌고 어떤 현상이 바뀌면 쉽게 자기 말을 바꾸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맹세하지 말아라. 이 말은 약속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굳이 맹세해서 네 진실을 입증해야 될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그리스도인의 제자는 진실 자체여야 한다. 네가 만약에 거기에 가겠다라고 이야기하면 목숨을 걸고라도 거기 가야 되는 것이다. 네가 만약에 아니라고 말했으면 끝까지 아니어야 한다는 것이다. 물질 때문이나 상황 때문이나 환경 때문이나 사람 때문에 바뀌는 마음이어서는 결코 아니 된다. 그리스도인은 바로 진실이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한 가지 제자들의 성품, 주도적인 성품이어야 하는 것을 이야기하시는데 그것은 바로 용서와 양선입니다. 용서와. 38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38절에 있습니다. 시작. 39절도 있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도 돌려. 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동해 복수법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갚아주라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율법에 있는 말이고 또 우리가 지켜야 될 말이죠. 그런데 이 말을 오해하는 것 같아요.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이 말은 보복을 장려하는 말이 아닙니다. 보복을 제한하는 말입니다. 눈은 눈으로 갚으라는 거예요. 이는 이로 갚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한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넘어가 버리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개인이 스스로 보복하지 말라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세워놓으신 기관이나 어떤 공식적인 어떤 자리, 그래서 재판관이나 혹은 국가 권력을 통하여서 이것을 하도록 우리에게 제한을 하셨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 존재 자체가 무엇인가를 갚을 때에 눈을 눈으로 갚을 수 있는 실력이 안 된단 말입니다. 이를 이로 갚을 수 있는 실력이 안 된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맡겨서 정확하게 갚을 수 있도록 해라라는 의미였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이것은 없어져 버리고 갚으라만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무엇인가 당하면 그것을 고스란히 갚아줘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삶을 살았던 것이죠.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용서하라는 말이에요. 어떤 아버지가 딸이 성폭행을 당해서 그 인생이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그러니까 그 따님이 정신적으로 아주 그 마음이 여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일 때문에 거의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했는데 그렇게 청원하고 청원해도 그 결과가 2년 6개월 나온 거예요. 40시간 성폭력 교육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근데 아버지가 생각해 볼 때는 이게 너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한 사람의 인생을 망가뜨렸는데 겨우 2년 6개월이냐. 그래서 결국 분노를 참지 못하고 그를 살해해 버렸습니다. 성폭행한 것도 죄지만 살인은 더 큰 죄인 것입니다. 우리는 내 딸의 어떤 피해를 그만큼 갚아줄 실력이 사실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시는 겁니까? 용서하라는 거예요. 용서는 묻어두라는 말이 아닙니다. 잊어뿌라 이 말이 아닙니다. 용서는 정확하게 그냥 에휴 누군가가 갚아주겠지 이것도 아닙니다. 용서는 정확하게 하나님께 이 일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 토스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는 이, 눈은 눈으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죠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행위가 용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용서는 내가 치러야 될 어떤 행위를 하지 않는 것, 거두어 드리는 것. 누가 나를 쳤을 때에 나도 한 대 쳐야 되는데 그것을 내가 치지 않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른뺨을 맞았어요. 오른뺨을 맞았다라는 것은 그냥 이렇게 맞은 것이 아니라 이렇게 쳤다라는 거잖아요. 이렇게 쳤어요. 모욕을 했다는 말입니다. 근데 거기에 딱 맞게 오른뺨을 오른뺨으로 여러분 갚을 수 있겠습니까? 그 강도나 세기나 크기나 그 기분까지 다 맞춰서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갚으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네가 갚지 말고 정확하게 하나님께 드리라. 네가 가해야 될 그 행동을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해라. 그것을 거둬들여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을 하나님께 적용하면 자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도 교리를 살피면서 우리가 무엇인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께서 매를 드셔야 되는데 매를 거두시는 것을 자비라고 얘기하고, 사람이 나에게 뭔가를 공격한 것을 다시 공격하지 않고 거두는 것은 용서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비는 언제나 쌍으로 긍휼이 나옵니다. 자비와 긍휼. 그러니까 자비는 뭔가를 하지 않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고, 긍휼이란 더 적극적으로 뭔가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제자들에게 용서해라, 거둬들여라 라고만 말씀하시지 않고 또한 선을 베풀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뺨을 치면 어떻게 하래요? 왼뺨을 돌려대며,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어떻게 하래요? 겉옷을 가지게 하고, 오리 가자 하는 자에게 십리를 동행하고, 꾸는 자에게 꾸어주고 거절하지 말라라고 이야기. 내가 갚아야 될 것을 거두어서 용서할 뿐만 아니라 또한 누군가의 그 부당함에 내가 주라는 거예요. 용서와 양선, 적극적인 선을 행하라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시면서 제자의 성품은 바로 용서와 양선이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점점 얼굴이 어두워지고 있죠. 그죠? 이걸 지금 좀 더 나갑니다. 세 번째는 원수 사랑입니다. 원수 사랑. 이것이 제자들의 주도적인 성품이 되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43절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자, 44절도 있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원수입니다. 옛사람들에게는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는 것을 들었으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을 때는 사랑이라는 것은 제한이 없고 조건이 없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무조건적이고 무제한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이웃 안에 놀랍게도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다 포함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웃이라고 얘기하면 가까이 사는 사람, 그리고 나에게 선을 베푸는 사람, 혹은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 정도를 이웃이라고 제한하는 경우가 많지만 하나님은 어떠한 제한도 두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이것을 지켜보자라는 좋은 의도에서였겠지만 랍비들이 무엇을 추가했냐 하면 내 원수를 미워하라는 말을 추가했습니다. 사실 성경, 구약 성경 어디에도 내 원수를 미워하라는 말은 한 구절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이 말씀을 지켜보고자 하는 좋은 의도에서였기도 하고, 혹은 내가 지킬 수 있을 만큼 한번 지켜보자라는 의도였기도 하겠지만 내 이웃을 사랑하고 뒤에 랍비들이 추가한 것은 내 원수를 미워하라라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다시 이야기하십니다. 아니, 네 원수를 사랑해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웃이라는 범주 안에 네 원수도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나에게 해를 끼친 것뿐만 아니라 내가 영원히 잊을 수 없는 것 같은, 내가 영원히 잊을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원수를 미워하지 말고 그 원수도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의 첫 번째 덕목이 무엇입니까? 오래 참아주는 거예요. 온유하게 대해주는 거예요. 성내지 않은 거예요. 그 사람에게 무례하게 행치 않는 거예요. 여전히 원수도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의 주도적인, 제자들을 덮고 있는 성품은 바로 이런 것들이어야 한다. 너희는 세상 속에서 소금과 빛이다. 너희는 세상 속에서 더 높고 더 깊고 더 넓은 의를 추구하는 내 제자다. 그러므로 너희는 진실해야 된다. 너희가 기다라고 말하면 그게 기어야 해. 그래서 사람들이 저 사람이 말하면 자기의 목숨도 걸 수 있을 만큼 진실해야 돼. 뿐만 아니라 너희는 용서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선을 적극적으로 베풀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될 뿐만 아니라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있는 자가 되어야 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획득하셔서 우리에게 전가시켜준 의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살았기 때문에 추구해야 되는 하나님 앞에서의 옳음이 무엇인지를 이 6가지를 통해서 들었는데, 근데 가만히 보면 이 6가지는 결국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이루신 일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대해주신 태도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살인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면서 형제에게 노하지도 않고 라가라고 하지도 않고 미련한 놈이라고도 하지 않은 것처럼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죄가 가득하고 하나님 앞에 반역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살인하지 않으셨고 우리를 죽이지 않으셨고 우리에게 진노를 쏟아붓지 않으셨고 우리를 라가라고 말씀하지 아니하고 우리를 미련한 놈이라 말씀하지 않아 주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에 대한 태도 뿐만 아니라 그분은 사랑의 대상으로 지음받았던 우리가 그분을 배신했다고 해서 다른 사랑의 대상을 마음에 품지도 않으셨습니다. 내가 애굽처럼, 내가 다른 누구처럼 너희를 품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면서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인 대상인 저와 여러분들을 그 마음속에서 버리지 않은 그분은 간음하신 분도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쉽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배반했다고 해서 합법적으로 이혼증서를 써주면서 우리를 버리신 분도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될 것들을 하지 않으신 그 소극적인 모습들이 있는 것이죠. 살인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향하여서 함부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두고 다른 사랑의 대상을 찾아서 그와 함께 연합된 것도 아닙니다. 우리를 버리신 것도 아닙니다. 이혼증서를 써주고 우리를 버리신 것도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적극적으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지키셨습니다. 창세전에 우리를 구원하시겠다 약속하셨고, 창세전에 우리에게 내가 너를 사랑하겠다고 말씀하셨고, 그분은 역사 속에서도 우리에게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라는 그 약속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버리지 않고 지켜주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그분은 맹세를 깨뜨리지 않으신 분입니다. 내가 너를 구원할 것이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그 약속 때문에 보내주셨고, 내가 너희를 구원할 것이고 너희 죄를 사해 줄 것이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자기에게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분은 맹세를 지키신 진실하신 분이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야 되는데 우리에게 그렇게 갚지 않으셨을 뿐만 아니라 어떠한 이런 것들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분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오른뺨을 친 우리에게 왼뺨도 돌려대셨습니다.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자기의 전부를 주셨습니다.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분의 길만 가면 되는데 우리 때문에 십리를 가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가셨고 고난의 길을 가셨습니다. 그래서 생명을 부어주신 분이고 거절하지 않으신 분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그분에게 조금 모자란 분이 아니라 원수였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원수인 우리도 사랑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에게 요구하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앞에 사셨던 모습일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해 주신 모습이기도 한 것이고, 그래서 우리에게 이러한 것이 옳다, 이러한 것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는 옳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실천은 누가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이 사랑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 제자들이 할 수 있는, 이 사랑을 깨닫고 이렇게 나를 사랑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고 그것을 아는 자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일 뿐만 아니라 또 하나는 그분의 성령을 받은 자가, 그분의 사랑을 받은 자가 이렇게 살기를 위하여 일어날 것이요, 그분의 성령을 받은 자가 이렇게 살 수 있도록 힘을 낼 수 있는, 성령이 아니고서 여러분 오른뺨을 치는데 왼뺨을 돌려댈 수 있겠습니까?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사역을 시작하셨을 때에 성령으로 충만하셔서 그 길을 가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이 가라고 하시는 이 제자의 길, 그리고 우리가 가져야 될 이 성품도 우리 힘으로는 결코 되지 않는 거예요. 실패해봐야지, 아, 기도가 필요하구나. 여러분, 문제가 생겨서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살기 위해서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쉬지 않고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지금 한순간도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하기 때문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충만함이 아니고서는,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우리는 이 한 절도 지켜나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가 필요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사랑 받은 자가 이 길을 가는 것이고, 성령을 받은 자가 이 길에서 돌아서지.
성령으로 충만하며 성령을 구하며 어제 넘어졌고 오늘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서 이 길 가기로 다짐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힘들잖아요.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주는 것이 우리의 성품. 이런 말 들으면 앞에서 설교하는 저나 듣는 여러분이나 상당히 부담되지 않습니까? 오늘 하루 이렇게 한번 살아보려고 생각해보면 진실하십니까? 우리는 쉽게 거짓말합니다. 선의의 거짓말이다 얘기하면서 백색 거짓말이다 얘기하면서 쉽게 거짓말해요. 그리고 속으로 얼마나 몇 명이나 사람을 죽였습니까? 우리가 지금 벌써? 내 마음에서 죽은 사람, 여기 무덤이에요. 우리 마음은. 얼마나 많은 전쟁터입니다. 시체 더미가 가득 쌓여, 그것도 내가 죽인 자가 가득 쌓여 있는. 우리가 어떻게 다른 이를 향해서 오리 가자 하는데 심리를 가지겠습니까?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이 일어나고 그래서 우리는 증인이 되어진다. 그러므로 이렇게 살기로 다짐할 뿐만 아니라 이렇게 살게 하실 성령을 의지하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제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루신 의는 참으로 높고 넓고 깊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또한 우리의 목표이기도 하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추구해야 될 목표, 우리가 가져야 될 성품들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면서 성령님, 우리는 못합니다. 선한 것이 내게 하나도 없습니다. 불쑥불쑥 옛자가 일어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하신 성령의 능력이 내 속에서 나타나서 내 안에 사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길 가게 하시고 이런 성품 가지게 하시고 나는 애쓰며 수고하며 그렇게 영적인 싸움을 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함께 기도할 때에 박문영 집사님의 딸 우리 체인 자매가 월요일부터 많이 아팠는데 병원에서는 허혈성 대장염이라고 이야기하는데 피를 많이 쏟았어요. 그래서 지금 병원에 있는데 아직까지 수술 단계는 아닌 것 같고 회복하고 지켜보자고 이야기해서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 김성찬 집사님은 어저께부터 호흡이 가빠서 경대 칠곡병원에 가셨는데 폐에 물이 차서 그렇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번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겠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